좀 멋있어요. 방금 좀 멋있지 않아?
녹화 시작하자마자.
우와, 우와.
<laughs> 자, 보겠습니다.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게 선분 2개입니다. 그 다음 점 4개예요. 이걸로 만들 수 있는 평면의 개수 구하라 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직선 2개랑 직선과 선과 점과 그 다음에 점 3개, 이걸로 평면이 결정된다고 했어.
네.
맞아? 직선 직선으로 결정되는 평면 몇 개야?
한 개.
한 개야.
한 개.
그냥 이 삼각형 쫙 펼친 평면이야.
네.
맞지? 다른 점 지나 안 지나?
네.
네.
안 지나니까 그냥 고유한 평면이야. 오케이, 신경 안 써도 돼. 그 다음에 점 3개로 만들 수 있는 거 방금 설명했듯이 한 개야. 왜? 이 네 점이 다 한 평면에 있으니까. 잘 봐. 내가 너희들한테 똑같은 설명으로 해줄게. 점 3개 있으면 원 만들 수 있지.
네.
맞지?
네.
그럼 내가 이렇게 줬어. 그리고 원 만드세요. 이거랑 똑같은 문제야. 그럼 너희들은 원 몇 개 만들 수 있어? 하나밖에 못 만들어. 4 콤비네이션 3으로 풀어? 아니야. 이거 그냥 평면이랑 같은 문제야. 이해되나? 오케이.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AG랑 선분 AG랑 만들 수 있는 평면 개수 방금 찾아보자.
두 개.
AG요?
A G.
두 개.
네.
그거 아닌가?
AG랑 만들 수 있는 평면. 일단 B 만날 수 있죠.
두 개.
네.
네.
B 만나면은 관통하는 게 있나요?
H.
H 만나요.
H랑 맞나요? D 아니에요?
왜요?
그러니까 이 삼각형을 쫙 펼치면 이 면이 된다고.
아.
네.
아,
그러니까 얘랑 B 또는 H로 만나는 하나 생겨요.
네.
그럼 마찬가지로 F 또는 D로 만날 수 있는 하나가 생겨요.
아,
음.
이해돼?
네.
네.
신기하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EG 보겠습니다. 얘 보면 F 만나면 어때요?
H 맞나요?
H랑 똑같은 거죠. H 만났을 때랑 같은 말이죠.
네.
근데 얘랑 B 만나면 어떻게 돼요?
아, 잠깐만요.
관통하는 거 없어요.
이렇게 되니까 얘는 만나는 게 없어요.
네.
네.
그럼 마찬가지로 D 만나는 것도 겹치는 게 없어요.
네.
아, 여기는 D 이렇게 돼요.
재밌게. 네.
그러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한 개 해서 7개요.
우와.
안 맞춘 사람.
그러니까 지금 평면을 만드는 거지 삼각형을 만드는 게 아니다.
안 맞춘 사람.
평면이란 건 쫙 펼쳤을 때 되는 거다 라는 거. 그 다음에 280번 한번 봅시다. 여기는 만약에 이거 틀렸으면 놓친 거야. 자, 한번 봅시다. AG랑 평행한 면의 개수? 이거 돼?
아니요.
이건 포함하고 있어. 얘도 돼? 안 돼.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왜요?
네?
여기 우리 봐봐.
왜지?
선 하나 있어. 맞지? 얘랑 평행하려면 이거 평행한 거 맞아? 이거 평행한 거 맞아?
아, 잠깐만요.
와, 진짜.
하나의 선을 주고 여기에 평행한 면을 구하래.
네.
와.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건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얘 두 개는 평행한 거 맞지?
네.
평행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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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평행하지.
그럼 면 다요?
그렇지.
아, 대박이네.
둘레 있는 거. 그러니까 몇 개?
B가 왜 4야?
네 개.
네 개.
왜 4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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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겹치는 거 빼고, 포함하는 거 빼고.
아, 겹치는 걸 빼고. 아,
네 개. 위에 거 네 개.
와.
뭐야, 겹치는
그다음 두 번째, A, B, H, G.
아,
얘랑 평행한 모서리 개수 구하는 거지? 그럼 같은 상황으로 뭘 찾을 수 있냐?
아,
CI랑 DJ랑 E, 이제 뭐라 썼을까 내가?
K?
K일까요? 네, K랑 FL 이렇게 몇 개?
4개.
네 개랑 또
위에 D, E랑 네.
이거랑 겹치는 게 있겠지?
J, K, J, K,
DE 하나랑 또 GK, 아
K.
J.
JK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BC 6개가 되겠지.
물좀 감사합니다.
마셔보세요. 자, 그 다음 281은 좀 더 쉬웠을 것 같아요. 우리 이거 했었죠? 이거는 간단하게 체크해도 되나요?
네.
니은만 나오는데 궁금한 거 있나?
아니요.
없어? 오케이. 자, 282번. 이 직선이랑 이 직선 서로 몇 도로 만납니까? 라는 질문이야. 자, 그렇다면 너희들은 뭘 할 거냐? AB를 옮기셔도 돼요. AB를 앞으로 옮기셔도 되고 위로 옮기셔도 돼요. 이게 같은 이유는 어차피 같은 평면이거든.
앞으로. 네.
오케이. 어디로 옮길까요?
A, B. 아, 앞에요.
밀어요.
알아서 하세요.
CD.
그래요. CD로 옮깁시다. 자, 여기로 옮겼습니다. 그럼 내가 지금 나오는 각도가 여기 각도 찾는 거야.
그렇죠?
맞지? 뭐 아래로 올리셔도 여기 각도 찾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나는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이 삼각형 또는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나 이 삼각형은 여기 지금 가로 있는 직사각형 위에 있는 삼각형입니다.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가 직각이라고.
네.
이해돼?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냥 길이 구할 수 있지. 여기 가로 3이야. 그 다음에 세로는 3루트 2야.
3,
그 다음에 여기는 3루트 3이야.
아, 거기요.
맞지? 대각선. 그러니까 얘는 루트 3분의 1 되겠네요. 3분의 루트 3.
네.
그 다음에 283번. 자, 이거 일단 다 맞는 거 맞나요?
네.
이유를 모르겠어요.
오케이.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기역, 니은 설명되면 디귿 설명돼요.
니은 몰라요.
한번 볼게요. BD랑 BD가 어디 있나?
니은.
이거 대각선 이거네?
네.
이거랑 AC 얘 두 개는 서로 직교하냐?
맞아요.
맞죠? 90도 맞죠? 여기 90도. 그다음 두 번째 CG랑 얘랑 직교하냐?
아, 그러네.
맞죠? 맞아요.
네.
자, 여러분, 이 노란색 그래프, 노란색 직선은요, 이 빨간 선이랑 수직이고 이 빨간 선이랑 수직입니다. 노란 선은요, 빨간 선, 빨간 선 두 개의 수직입니다. 그러면 이 빨간 선 두 개로 만들어지는 평면이랑 다 수직이에요. 이해돼?
네.
그럼 걔로 만들어지는 평면이 이 평면이라고?
네.
이 평면이랑 노란색은 뭐다? 수직이다. 그럼 디귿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A, C, G. 얘를 평면으로 쫙 펼치면 수직이냐? 방금 물어보는 거 똑같죠? 뭐 때문에?
음.
기역이랑 니은 때문에. 오케이?
음.
그 다음에 BD랑 AG가 AG면 이거네요. 당연히 그냥 진짜 이거 기하 안 배운 친구들한테 이거 물어보면 얘가 어떻게 수직이에요? 라고 될 거라고. 근데 봐봐. 얘를 그대로 내려봐. 그러면 가운데로 지금 만나고 있다고.
아래로요?
네.
네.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어떻게 만나? 수직으로 만나.
네.
그러네.
어,
이렇게 내린 거죠?
그러니까
근데 만날 때까지 내린 거예요.
관통하니까요? 라고 해야 하나?
네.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이거 더 복잡해지네. 다시 한번 볼게요.
너무 억지 이렇게 하면 수준이라는 아니, 말도 안
기랑
너무 토론
되는데 진짜 그런 거를 공부하라고 만든 게 좀 맞는 것 같아.
아니요. 수비.
수비도 저는
네.
너무 억지스러워.
맞지? 좀 억지스럽긴 하지.
네, 맞아요.
네.
처음에 들었을 때 그게 잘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행이다.
이렇게 하면 여기 교선이 생기겠지?
네.
네.
맞지? 이제 점점 복잡해진다. 어이씨, 나도 복잡해진다. 아무튼 여기 한 가운데 생기는 거 보이나?
네.
네.
이해돼?
네.
그러면 지금 AG 같은 경우는 이 한가운데 이렇게 관통하지.
네.
그 다음에 DB가 이거라고. 그럼 얘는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아래로 내릴 수도 있어. 그럼 가운데 겹칠 게 있잖아, 이거.
네.
네.
이게 이거랑 이거기 때문에 이거 수직이라고.
음,
응?
음,
잘 봐.
진짜네.
아, 네,
여기 마름모 보이나? 대각선으로 있는 이 마름모 보이나요?
네,
네.
마름모 보여?
네,
그러니까 좀 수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얘기하면 이거지. 여기 길이 구할 수 있다고. 여기 길이 구할 수 있고 길이 길이 다 구할 수 있다고. 네 변. 그럼 얘가 마름모라는 게 증명이 된다고.
네.
마름모니까 두 대각선이 서로 뭐 한다? 직교한다.
음.
이해되나? 오케이.
쌤, 이거는 어때요? 저 DB를요.
DB를요.
A 점을 지나게 쭉 옮겨요.
DB를요. A점을 지나게 이렇게 쭉 옮겨요.
아, 네, 네, 이렇게 옮긴 다음에 얘를 내려가지고 G 점을 지나게 쭉 옮겨요.
What?
뭐라고?
얘를 이렇게 옮겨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으면은 직사각 이렇게
아,
직사각형이 되나?
하면 직각 증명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해도 되겠는데.
네, 사실 그 말이 여기 확장시켜서 이렇게 넘겨주면 이게 결국 이 면을 말을 하는 거고, 이 면이 지금 봐봐.
이거까지 다 이어요.
선생님이 여기서 주장하는 거는 이거지. 이 면이 있으면, 이 입체도형이 있으면 얘를 쪼개라. 안쪽에서 놀겠다라는 거고, 방금 연주가 말한 게 뭐냐면 이걸 확장시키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바깥으로 확장시켰을 때 원래 직선이 이렇게 있었잖아. 그러면 원래 이 직선을 평행이동하면 이런 식으로 될 거라고. 그럼 얘를 연결시키는 이 평면 있지.
맞아요.
이걸 쫙 펼친 게 지금 이 마름모랑 겹친다고.
아, 진짜요?
같은 거라고.
아, 아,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확장하는 게 편하신 분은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도 되고, 자른 게 편한 분은 하셔도 되고, 근데 다 불편하겠죠?
음, 네.
네.
저 화장실 가고
잠깐만.
네.
자, 그 다음 284번 한번 볼게요. 이거 그대로 재활용해도 될까?
네.
지금 여기랑 절반 절반이랑 그 다음에 이 절반 절반이라고.
네. 네.
네.
맞지? 그럼 내가 얘를 아래다 이렇게 넘겨버리면
더 잘못 봤네?
우리 방금 만들었던 게 이거라고. 저거 아래에 있는 것만 쪼개잖아? 그러면 이거랑 이 각도 여기 사이가
아씨.
여기가 루트 2죠? 한 변이 1이라고 했을 때 그럼 여기가 루트 2죠?
네. 네.
여기도 루트 2죠? 그러니까 이건 정삼각형.
네.
헐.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아,
처음에 그게 진짜 당연한 반응이에요.
선생님, 저는요, NN 있는 거를 IM 쪽으로 옮겼거든요.
네, 당연히 이렇게 옮기셔도 되죠.
그 다음에 MJ를 하면은 그게 정삼각형이 돼요.
아, 잠깐만.
그렇게 해서 안 돼요. IM이랑
IM이랑 MN은 서로 다른 거예요.
그냥,
얘는 이렇게 나와 있는 거, IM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일로 옮기면 안 되죠.
아,
쌤, 그 MN을 저기 위에 올려서 그러면 J에 거기 중간에 걸려지지 않아요?
MN을 위로 올려서 그 걸리는 게 이거 말하는 거예요.
어? 왜 그렇게 걸리는 거예요?
얘를 그대로 올려야죠.
잠깐만. M이 BF 중점이에요?
BF 중점이요. 네.
그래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잘못 봤어. 이게
그래서
GH 중점이잖아.
약간 이게 더 그리고
확실한 방법으로서는요. 방금 여기 마름모 체크했던 거 있지?
네.
네 변의 길이를 다 구해요. 그럼 마름모가 돼요. 마름모가 되니까 두 대각선이 서로 직교예요 라는 얘기랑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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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구하니까 얘가 정삼각형처럼 안 보이지만 정삼각형이라고.
오른쪽.
그러니까 여기가 몇 도다? 60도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얘를 평행에 그려서 안 되잖아.
어, 잘못 생각했어.
그래서 내가 아무리 그림을 그려봤자 그려지는 게 평면에서 그리는 거야.
맞아요.
평면에서 입체를 나타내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 눈에는 그 평면인 고정관념 때문에 안 보일 수가 있어. 내가 처음에 얘기한 게
뭔 소리지?
이걸 딱 그려놓으면 너희들 그냥
뭐지?
뭐라 해야 할까? 벤츠 모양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이걸 수도 있고 아니면 공간도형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다고.
네.
둘 다 보이나?
네. 얘 그거.
공간도형으로 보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선 3개로 쫙 펼쳐진 평면 위에 있는 선 3개로 표현이 될 수가 있다고. 근데 두 개가 같이가 안 보일 거라고. 공간이면서 쫙 펼친 거로 보이면 그거 눈이 잘못된 거라고. 병원 가야 한다고.
우와.
그러니까 너희들 지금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건 이게 공간이라는 걸 설명하고 싶어.
네.
근데 너희는 아직 이거를 입체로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 단원 자체가 아직 이게 익숙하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쓰려고 계속 노력해야 돼.
그렇구나. 네.
저거는 직선을 쭉 펼쳐가지고 루트가 된 거예요.
이거요?
아니, 네.
이거요?
어렵다. 괜찮아, 우린 할 수 있어.
그거를 쭉 펼쳐서요.
여기 만들어지는 이거죠.
아, 그렇게 생각하면 쉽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원래 개빡시네.
그러네. 아,
이건 정삼각형이 되겠지?
정삼각형인데 어떻게 루트 2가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 한 변의 길이를 1이라고 그냥 정해버렸어.
왜요?
아, 그럼 뭐로 잡을까요?
A.
아, 각도구나.
그래요. A라고 잡을게요. 그러면 여기는 AA.
아, 아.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제?
그러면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정삼각형.
정삼각형. 그러니까 여기 몇 도?
60도.
60도. 좀 이런 느낌일 겁니다.
잘 그렸죠.
처음에 원론적인 부분이라 당연히
오,
좀 헷갈리는 부분 당연히 나오는 게 지금 이 반응이 당연하다라는 거.
감사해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면은 이제 이거를 정사영 넘어가고 뒤에 넘어가면 공간좌표로 해가지고
어렵다.
얘를 실제로 점으로 이제 표현을 해버려요.
어, 훨씬 쉬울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러면 네, 정말 지금 말한 대로 훨씬 쉬운 게 방금 이것도 있잖아. 이렇게 좌표 평면, 좌표 평면, 좌표 평면 해버리잖아. 그럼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지금 이거다. 잘 봐, 잘 봐. 얘를요.
지금 한 면이 얘도 그냥 3으로 잡아버리자.
3이요?
여기를 원점이라고 했어. 이거 X축이야. 이거 Y축이야. 이거 Z축이야. 그럼 이제 축 3개니까 좌표가 뭐 콤마 뭐 콤마 뭐로 나타날 거야. 그러면 이 점은 0, 0, 3이야. 한 면의 길이를 3으로 잡을게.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B 잡으려 했는데 얘는 3, 3, 3이야.
3,3.
그러면 이 뭘 찾을 수 있어?
길이.
벡터를 찾을 수 있어.
우와.
벡터를 찾을 수 있다고. 여기서 이거 빼버리면 그게 벡터잖아.
네.
맞지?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 찾는 게 AG죠.
네.
여기가 3, 0, 3이라고. 3, 0, 3이라고.
음.
그 다음에 여기 점이 0, 3, 0이에요.
네.
그럼 또 이거에 대한 뭘 구할 수 있어? 벡터를 구할 수 있어. 그럼 두 개 가지고 코사인 구해버리면 끝난다고.
완전 완전 쉽다.
그러니까
네?
우리 1,2랑 그 다음에 뭐 7,3이랑 두 개가 이루는 각도 구하는 방법 알잖아. 코사인 세타는 두 개, 크기, 크기, 그 다음에 내적
아,
내적.
이거였잖아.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기, 크기, 내적하면 끝나.
네.
아,
그러니까 되게 좌표 평면은 너희한테 그 추상적인 거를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야.
음.
그리고 이제 이게 가능해버리면 굳이 내가 이게 뭐 마름모가 되나를 생각을 안 해도 돼. 이게 왜 돼요? 라고 하면은 근데 당연히 이 크기 구하는 방법 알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구했잖아요. 그럼 세타는 당연히 몇 도가 나오겠죠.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공간 벡터 여러분 안 배웁니다. 빠졌어요.
왜요?
원래 기하 벡터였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 책을 기벡이라고 했어요.
맞아요.
근데 공간 벡터가 사라졌어요.
음,
공간 벡터를 뺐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벡터에서 당연히 벡터는 배우는데 평면 벡터만 배워서 기하라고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럼 저희 공간좌표 안 배워요?
음,
공간 좌표는 배워요. 공간 벡터를 건너뛰는 거죠.
아,
음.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좌표 평면에서 내가 중학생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
다행이다.
점 하나만 주고 너희한테 여기서 움직이라고 하면 정말 제한적일 거라고. 근데 내가 여기서 오른쪽 왼쪽에 방향성을 줄게. 그럼 너희는 조금 더 자유로울 거라고.
네.
왜? 이쪽 갈 수 있거든. 근데 좌표 평면에서 놀고 있는 사람이 이거 보면 답답하다고. 위아래를 못 가잖아. 좌표 평면에서 왜? 마음껏 이렇게 놀 수 있는데. 맞지? 그럼 이건 되게 자유롭다 생각하는데 공간적에서 노는 친구들은 이게 답답하다고.
음.
이해돼?
네.
근데 너희가 만약에 이 세상에서 살고 있으면 되게 자유롭다 생각한다고.
이 평면에서 놀고 있으면 당연히 내가 제일 자유롭다 생각한다고. 이걸 보기 전까지.
네.
근데 이걸 알아버리면 내가 제일 자유롭다 생각한다고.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안으로 들어가요.
그렇지. 4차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림으로 표현이 지금 불가능해. 현 세대에서는 불가능해. 어? 찾을 수 있으면 찾고 뭐 논문 내세요.
네.
4차원은 뭐예요, 근데?
이름을 선생님.
4차원이요? 그냥 지금 표현하기는 뭐 시간의 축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저도 뭐 자세한 내용은 모르고요.
우와.
아무튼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러면
시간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왔다 갔다 하는.
오, 멋있다.
너희들 그 데카르트가 이 좌표 평면 만들 때 파리가 왔다 갔다 하는 그걸 동선을 만들었다고 했어. 이게 지금 너희가 이걸 배운 상태에서 그걸 들으니까 당연한 거잖아가 될 텐데 봐봐. 너희 지금 이거 상상하기 힘들다고. 근데 좌표 평면 해버리니까 이게 그냥 계산으로 끝나버린다고. 정말 대단한 발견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는 그냥 그 발견의 흐름을 배우고 있는 거니까 처음엔 답답한 게 당연한 거고 뒤로 갈수록 점점 수월해질 거다라는 거.
음.
오케이. 자, 확인 문제가 어렵고 앞에 있는 예제 문제 진짜 중학교 저 책 문제예요. 저 책이랑 겹치는 것도 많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건 풀어 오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